772번입니다. 자, 다음의 극한값이 2라는 것을 만족시키는 상수 AB의 합을 물었습니다. 자, 일단 분모의 극한값이 0이니까 분자도 극한값이 0이 돼야 됩니다. 자, limit x는 파이까지 a 탄젠트 x 플러스 b가 0이 돼야 되죠. 자, 파이를 집어넣게 되면 <clears throat> 자, 탄젠트 파이가 0이 되고요. 탄젠트 파이가 0이고 그러면 요 b가 0이 돼야 되죠. B는 0입니다. 그러면 남은 식이 limit x는 파이까지 x 마이너스 파이분의 a 탄젠트 x. 자, 치환을 하겠습니다. X 마이너스 파이를 t로 치환하면 x는 파이 플러스 t, x가 파이에 가까워지니까 t는 0에 가까워집니다. 식이 limit t는 0까지 t분의 a 탄젠트 파이 플러스 t. 자, 얘가 이제 없어지고 요게 3, 4분면이니까 그대로 양수값이 되죠. limit t는 0까지 t분의 a 탄젠트 t가 됩니다. 자, 얘는 이제 계수 b가 극한값이니까 1이죠. 그럼 a만 남죠. 그러니까 a가 바로 극한값 2가 된다는 거. 그럼 a 플러스 b를 하면 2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